사도행전 9장 32절로 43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찾으셨으면 9장 32절부터 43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행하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나매 그가 중풍병으로 상위에 누운 지 8년이라. 베드로가 가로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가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우니라. 룻다가 욥바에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오라고 간청하니 베드로가 일어나 저희와 함께 가서 이르매 저희가 데리고 다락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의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어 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대하 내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가로되 다비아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들며 베드로를 보고 일어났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의 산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피장의 집에서 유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이제 베드로의 사역이 이제 시작이 되어졌는데, 그 전까지는 <clears throat> 베드로가 성령 받고 난 다음에 베드로와 요한 그 제자들이 그 성령 받고 나서 그 성령 충만한 가운데 복음을 증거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왜 이렇게 얼굴들이 불그스름해가지고 낮술에 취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할 때 그런 것이 아니라고, 그리고 구약에서 말씀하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셨고 너희가 십자가에 달려 죽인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이런 걸 이제 막 증거할 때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이제 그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이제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 크고 작은 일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교회 핍박도 오게 되었고, 그러다가 이제 교회에 여러 가지 헌금 문제, 서로 교제하고 모든 면들은 다 좋았지만은 이제 부족한 면들이 없잖아 이렇게 일어났던 그런 일들을 우리가 쫙 봤죠. 그러다가 스데반 집사가 그만 <clears throat> 복음을 증거하다가 그만 순교를 당하는 일이 있어지고, 그 시점을 계기로 해서 예루살렘 교회에 핍박이 오게 되고, 그러다가 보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이 다 흩어짐을 당하고 가까운 사마리아라든가 또 바닷가라든가 위에 갈릴리라든가 뭐 전 지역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래서 흩어져서 복음을 증거해서 교회가 세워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났죠. 그런 가운데 중간에 딱 뛰어가지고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이 돼서 사울이 변화받은 얘기를 쭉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그 사람, 그때 당시에 사람들에게 굉장히 위협적인 요소가 되고 나름대로 열심을 냈던 그런 사울이 다메섹에서 변화를 받게 되었고, 그가 전혀 180도 달라진, 이제는 핍박하러 다니는 사람이 아니고 오히려 복음을 증거하러 다니는 사람으로 변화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같이 있었던, 또 그를 알고 있었던 많은 유대인들이 이 변론을 하다 보니까 이 자꾸 밀리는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사울을 막 죽이려고 작정을 했어요. 그러다가 사울이 가이사랴를 통해서 다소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교회가 성령의 위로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교회가 많아지고 부흥되고 이렇게 든든히 서가는 그때에 베드로의 얘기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여기에 보니까 32절에 뭐라고 합니까? 사방으로 두루 행하다가, 이렇게 얘기 나와요. 사방으로 두루 행하다가 복음을 전하는 일도 있었겠지만은 당시에 예루살렘 교회에서 그 야고보와 또 기타 많은 제자들과 같이 예루살렘 교회를 이렇게 지켜가면서 이제 그 지방마다 교회가 세워지는 곳곳에 제대로 복음의 증거가 되고 있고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순방 또는 심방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베드로가 여러 군데를 이렇게 다녔겠죠. 여러 마을 또 여러 도시로 또 여러 성으로 다니던 그때에 특별히 이제 세 개의 성 얘기가 나와요. 여기 이제 룻다라고 하는 성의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욥바라고 하는 성이 나오고, 또 이제 10장에 가서 어디에 가이사랴라고 하는 곳이 이제 나오게 돼 있죠. 그래서 한 곳 한 곳에서 이어지는 그 사역이 지금 연계가 돼 있어요. 룻다에서 이렇게 만난 애니아라고 하는 그런 자매를 만났는데, 아니면 자매인지 뭐 남자인지 여기는 안 나와. 우리가 볼 때 애니아 그러니까 애니앙 이렇게 비슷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자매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하지만, 여하튼 뭐 자매인지 아니면 형제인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이 사람이 8년 동안 중풍병에 걸렸었다는 거예요. 근데 8년 동안 중풍병에 걸린 사람으로서 어디에 있었냐니까 침상에 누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중풍병 걸리면은 나름대로 이렇게 좀 움직이려고 하잖아요. 막 노력도 하고. 그러다 보면은 좀 반신을 좀 못 써도 그래도 굉장히 불편한 걸음이라도 이렇게 나와 다니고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런데 중풍병 들린 사람인데 지금 침상에 누워 있다 그러니까 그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은 상태라는 거죠, 이제. 그래서 거의 소망도 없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때 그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는데 거기서 애니아라는 사람을 봤어요. 근데 그가 중풍병으로 상에 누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가서 이 애니아를 살려요. 애니아야 일어나라 이렇게 하니까 그냥 벌떡 일어나 상을 치고 일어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이거 꼭 어디서 들은 얘기 같잖아요. 그죠? 왜냐, 예수님께서 그렇게 했어요. 38년 된 병장의 때도 그랬고 중풍병장 환자에도 그랬고 네 상을 일어나 뭐 네 자리를 털고 나가라 뭐 이렇게. 그러니까 베드로가 늘 예수님과 같이 함께 하면서 고쳤을 때 그런 행동들을 늘 봐왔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고치시길 원하신다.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고 네 상을 들고 일어나라. 이래 하니까 벌떡 일어났어요. 이렇게 해서 룻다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그 소식을 듣고 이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주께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거기서 약 한 15, 18km 정도 위에 있는 욥바라고 하는 지역이 있어요. 이 욥바, 룻다, 그 다음에 또 다음 주에 우리가 상고하게 될 가이사랴, 여기는 다 지중해 해안에 있는 도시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부터 약 한 55km, 60km 이렇게 떨어져 있는 바닷가에 있는 마을들인데, 이게 이제 룻다에서 그와 같은 일이 있는데, 한편 욥바에는 다비다라고 하는 여인, 그 여제자가 있었어요. 여기 보니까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냐면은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라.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doing good, 아주 좋은 일들을 열심히 했고 그냥 helping했다, 많이 도와주는 이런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병들어 죽었어요. 죽어서 사람들이 너무 슬퍼서 시체를 씻어가지고 다락에 놓았는데, 그때 소문에 듣자 하니 바로 여기서 얼마 떨어지지 아니하는 곳에 베드로가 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면 일단은 베드로에게 빨리 가서 사람을 좀 보내라. 그러니까 이 여제자 이 도르가가 병들어 죽었단 말이에요. 죽었으니까 베드로 보고 내려와서 살려달라 이런 뜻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여하튼 좀 어떤 뜻인지 몰라도 그런 안타까움에 있는 우리에게 또는 그 가족들에게 그 영혼에게 위로를 주든 나타내 좀 와달라고. 그 기대할 데가 없었던 그 사람들 마음 가운데 누가 이렇게 이제 베드로가 오니까 빨리 가고 그분을 좀 모셔오라고 위로받기도 원했고 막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을 보내가지고 베드로를 오게 해갖고 베드로가 와서 이 죽은 도르가를 살리는 거예요. 일어나라고 그러니까 벌떡 일어났네. 일어나니까 그 사람들 문을 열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데 살아있는 이 도르가를 보여주면서 봐라 살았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욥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또 다 예수를 믿게 되었다 이런 얘기예요. 이제 그러니까 얘기가 룻다에 있는 애니아가 8년 된 중풍병자 애니아가 고침받고 일어난 얘기들, 그 다음에 그 욥바에 사는 다비다 그 도르가가 죽었었는데 살아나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몇 가지 이렇게 또 은혜를 나누고자 한다 하는 거죠. 먼저는 뭐냐 하면은 <clears throat> 지금 여기에 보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했냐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가니라. 여러분, 베드로가 어떤 능력이 있어가지고 그 일을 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하셨어요? 예수께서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가까운 이 비슷한 얘기가 사도행전 3장 12절 한번 보면은 <clears throat> 사도행전 3장 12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했는데 그다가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고쳤어요. 앉은뱅이를 보고 내가 네게 줄 금과 은은 없지만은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그러니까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막 그냥 막 찬양하고 난리가 났어요. 근데 이 사람을 봤어. 왜? 오랜 동안 그 앉은뱅이를 있었으니까. 그런데 막 사람들이 와가지고 베드로를 막 그냥 칭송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3장 12절에 뭐라 그랬냐 하니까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여러분, 모든 영광을 누구한테 돌렸어요? 하나님께 돌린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가 애니아를 고치고 또 욥바에 있는 다비다라고 하는 여제자를 이렇게 고쳤을 때 그의 영광을 자기가 취한 게 아니에요. 그거 봐라. 내가 누구냐? 베드로란 말이에요. 나가 누구요? 베드로요? 이렇게 한 게 아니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다. 하나님 하셨다. 당신들이 십자가에 매달아 놓은 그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으로 이런 일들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자신의 힘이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이 일들이 이루어졌다라고 여기서 고백하는 거예요. 뭐라 그랬어요 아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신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39절 40절에 도르가를 고치는 이 사건들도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일들 그대로 본받아서 이가 지금 행하고 있다는 거죠. 그 선상의 연장이기 때문에 이 베드로는 자기가 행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자기가 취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내용을 이렇게 잘 보면서 우리가 지나온 우리의 신앙생활, 또 특별히 우리 소명교회가 세워지고 올해 이제 지금 이제 10개월 지났죠. 10개월째인데 이 뒤돌아볼 때 우리가 한 게 뭐 진짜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저도 말씀드리지만 우리 소명교회 초창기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 감동시켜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귀한 장소에 오게 하셔서 예배드리게 해주시고, 또 그냥 적재적소에 꼭꼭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마다 일꾼들을 보내주셔서 찬양하게 하시고, 또 PA 담당해 하시고, 또 악기도 담당하게 하고, 우리 또 자녀들 불러주셔서 또 EM팀도 하게 하고, 그때 꼭 필요한 분들 보내게 해주시고, 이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의 노력으로 돼 있겠냐 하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우리의 노력, 우리의 실력, 우리의 경험으로 그와 같은 일들이 됐겠냐 하는 거죠. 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또 소명교회라고 하는 그 교회 이름 하나로 다 이렇게 사랑으로 묶어주셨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것 다 하나님께서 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그런즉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먹든지 마시든지까지 하는데 하물며 그보다 더한 일들, 모든 우리가 해야 되는 하는 일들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줄 믿습니다. 따라서 내가 집에 있건 가정에 있건 또 뭐 직장에 있건 교회에 있든 간에 내가 행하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건데, 내가 만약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들을 한다 할 경우에는 하나님이 안 좋으신 거지, 안 좋으신 거죠. 그러나 우리가 정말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되어지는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께서 하셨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구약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홍해를 건너고 광야 생활을 지나고 그 다음에 가나안 땅을 점령해가는 그 과정들을 다 누가 하셨는가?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래서 여리고성을 돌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것도 하지 못하도록 그냥 한 바퀴만 돌고 와라. 그 다음에 또 이튿날 한 바퀴만 돌고 와라. 마지막 날 6바퀴 돌아와라. 이거 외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는 것 순종하고 했을 때 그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질 거라는 거예요. 홍해도 그 홍해바다 앞에 그 수백만의 사람들이 다 서 있고 뒤에서는 그 애굽 군대가 그냥 병거를 가지고 막 소리를 지르고 죽이려고 막 올 때 그때 그 바다를 갈르신 분이 누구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여호수아를 필두로 제사장의 법궤를 들고 요단강을 다 밟으라고 해서 그 순종하고 밟으니까 요단물이 저 위에 아담에서 멈춰가지고 물이 끊어졌다라는 거예요. 그 마른 땅을 건너가는 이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가운데서 우리가 행하려고 뭔가 노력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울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그 전투하기 전에 이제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아이 누가 안 와요? 사무엘이 안 와요. 안 오니까 급한 마음에 자기가 하는 거예요. 그냥 자기가 하지 말아야 될 그 위치에 가서 자기가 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자기가 뭔가 해보려고 하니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행하는 것 하나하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하나님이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할 때 특별히 이번에도 뭐 아리랑 마켓 가고 전도해서 잘못 그냥 이렇게 주다가 욕을 바가지 얻어먹었어요. 누구는. 그래서 이제 그냥 저도 그냥 얼굴이 뜨끔뜨끔 이렇게 하고 막 그랬는데 그래도 막 헤헤거리시더라고 막. 그래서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어요. 이 뭐 집사님이라고 <laughs> 계시는데 그래서 아이고 집사님 또 힘드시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쉽게 탁 그냥 털어버리시더라고요. 아 이렇게 또 핍박받으니까 그래도 괜찮네요. 뭐 이렇게 넘어가는데 만약에 내 능력 내 실력으로 했다면은 그 굉장히 기분 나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왜 저분이 뭔데 연세가 드셨어도 그 시장 바닥에서 그 사람들 지나다니는데 거기서 소리를 그냥 영어로 그것도 한국말로 안 하고 영어를 그냥 막 그냥 욕을 댔다 해버리면은 그 듣는 사람 얼마나 기분 나쁘냐고. 우리도 만약에 예수 믿지 않는다면은 그냥 뭐 가게 무슨 뭐 돌리다가 뭐 그렇게 욕을 먹었다 그러면 그거 가만히 있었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제가 만약에 옆에 있었다. 뭡니까 지금? 내가 그냥 막 이렇게 두드려서 싸워줬겠지. 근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참 영적인 거니까 이게 또 전하다가 또 욕 먹을 수도 있고 핍박을 받을 수 있고 또 그냥 외면을 당할 수 있고 그러는데 그 일로 인해서 우리가 만약에 시험이 들다 그러면 그건 내가 한 거야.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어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하라 그럴 때 전도지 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돌릴 때 그분이 받든 안 받든 또 받을 때 뭐라고 뭐 얘기하면서 받든 아니면은 그냥 확 부리치고 욕을 하든 뭐 하든 간에 그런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아멘. 예. 그러니까 내가 그거 갖고 시험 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시험 들 필요 없고 그냥 마음이 아프죠. 왜 안 아프겠어요? 그러나 내가 그것 때문에 괜히 어려울 필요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일할 때 아 여기 오늘 일찍 와가지고 우리 그냥 칸막이도 다 치고는데 칸막이 치다 그냥 발등을 탁 찍었어 그냥. 그래가지고 얼마나 아플 거예요. 그죠? 그런데 아유 그냥 열받아. 내가 다음부터 오나 지금 와야 될 시간에 누구는 안 오고 누구는 안 오고 이거는 이제 아니라는 거예요. 왜? 그건 내가 하는 거란 말이에요. 내가. 예? 근데 모든 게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든지를 할 때는 시험이 드는 게 없는 거예요. 어려움이 없는 거예요. 마음이 아픈 게 없는 거예요. 왜? 그 하나님의 영광이고 내가 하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그러나 내가 어떤 영광을 취하려고 했는데 그 내가 취하고자 하는 영광이 내 뜻대로 취해지지 않으니까 그게 열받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근데 여기 베드로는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모든 거 다 예수 그리스도께 하셨다. 내가 한 줄로 생각하지 말라. 아까도 사도행전 3장 12절에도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주목하느냐? 뭘로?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거죠. 아멘. 두 번째로는 여러분 여기에 오늘 두 사건에 대해서 그 룻다에서 일어난 애니아의 사건과 그 다음에 욥바에서 일어난 다비다라고 하는 여자의 사건을 통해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거예요. 어떻게 됐습니까? 35절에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가니라. 그 8년 된 중풍병자가 고침받고 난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다 예수를 믿었다는 거예요. 주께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비다라고 하는 여제자가 죽었다가 살아났어요. 근데 그 살아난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베드로가 욥바에 42절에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이 주를 믿더라. 이렇게. 이적과 기적이 일어났어요. 근데 그 결과가 예수 믿는 사람이 늘어나는 거로 또 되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아까의 그 말씀하고 연장돼서 이적과 기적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막 여기서 우리도 막 소명교회 금요 집회하는 동안에 막 그냥 성령의 불을 받고 막 능력이 나타나고 병자가 고침받고 그냥 불 받아라 그러고 발랑발랑발랑 다 자빠지고 막 그냥 막 이런 일들이 났어. 그래가지고 이야 소명교회 이광호 목사 금요예배 뭐 놀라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막 이상한 사람들이 막 돌아와 여기에 막, 예? 금요 집회 그냥 꾸역꾸역꾸역 다 모여. 예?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아멘.
예, 예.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역사가 일어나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결과가 어떻게 되어져 가느냐, 주를 믿는 사람들이 나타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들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삶의 변화가 없이 이적을 체험한다거나 내 삶에 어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드러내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지 아니하는 그런 가운데 어떤 이적을 경험하고 체험하지 않습니까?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근데 체험 신앙이 참 좋은데 그 체험 신앙이 좋은 것만큼 우리의 삶도 변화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더욱더 예수께 나아가고 또 내가 그거를 체험함으로 내가 하나님과 어떻게 하나가 되었구나. 그래서 그런 삶을 통해서 전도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된다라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우리가 미전도 종족 지역에 가서 사역할 때 보면은 막 그런 일들이 많이 나요. 특별히 인도 지역에 가서 사역할 때 막 병자가 고침받고 귀신이 드러나서 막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가 갔다 오고 난 다음에 막 애가 없는 집안에 그냥 애가 나오고 그냥 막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해요. 근데 그 일들이 있고 난 다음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막 늘어나. 교회가 부흥되고, 뭐 초창기에 우리 2010년도에 갔을 때 그 라크나우의 어느 마을에 교회가 거의 뭐 하나가 있든 없든 막 그런 지역에 현지인 사역자가 가서 막 사역을 하니까 막 그런 일들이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2011년도 4월 달에 제가 가보니까 교회가 10개나 그냥 개척되어졌어요. 가정교회가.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야, 하나님께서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이와 같은 역사들을 지금도 일으키시는구나. 일으키시는구나. 근데 여기에서는 왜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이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그런 문제지만, 여하튼 이적과 기적이 일어난 그 배경 이후는 바로 주께로 돌아오고 예수 믿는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그 마지막으로는 바로 뭐냐? 저는 여기서 여제자 도르가의 이 삶을 한번 우리가 뒤돌아보기를 원해요. 도르가라고 하는 말의 뜻은 눈이 아름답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에요. 눈이 아름답다라고 하는 그런 이름의 뜻이라는데, 이 도르가라고 하는 사람은 아마 과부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도르가가 죽고 난 다음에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그들이 다 누구예요? 과부라 했다는 거예요. 39절에 모든 과부가 베드로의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아마 과부가 아니었겠는가 이렇게 추측하는데, 당시에 과부들이 얼마나 부족합니까? 힘도 없고 형편도 어렵고 삶이 참 궁핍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다비다는 이 과부들을 위해서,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속옷과 겉옷을 다 이렇게 지어서 이렇게 좀 베풀고 나눠줬어요. 그러니까 36절에 뭐라고 합니까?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이렇게 궁핍하고 없는 가정 가운데서도 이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고 섬겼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도르가가 죽고 난 다음 그 도르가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야, 저 사람은 이렇게 남긴 게 많아. 어떤 게 남긴 게 많아요? 이 사람의 섬김과 사랑이 남긴 게 많은 거예요. 이 도르가가 물질을 많이 남긴 것도 아니고 가산을 많이 남긴 것도 아니고 자녀들을 많이 둬서 막 재산 증식을 해가지고 그거를 많이 남긴 게 아니에요. 그 욥바라고 하는 그 도시에 뭐 큰 성을 지어가지고 사람들이 유용하게 쓸 정도로 이런 걸 남긴 게 아니고, 그거 없는 삶이었지만 있는 가운데 그 삶 가운데에서 최선을 다하여 그보다 더 불쌍한 사람, 어려운 사람들을 도왔다는 거예요. 뭐하러? 속옷도 만들어주고 겉옷도 만들어주고 이렇게 도왔고 섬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걸 칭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과부의 그 두렙돈 그 헌금 내는 거 누가복음에 나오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많은 것 중에 일부 내는 사람은 그거는 많은 것 중에 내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저 과부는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드렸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렵다고 뭐 우리가 주께 못 드리고 힘들다고 도움을 못 주고 뭐 그다음에 내가 궁핍하기 때문에 이웃사랑하기 어렵다, 이거는 핑계라는 거예요. 여기서 얘기는 정말 작은 거 하나 가지고도 사람을 위로해 줄 수 있고 도와줄 수 있고 섬길 수 있고 같이 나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 삶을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내가 죽고 난 다음에 나의 인생에 이게 얘기가 딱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누가 죽으면 아유 그놈 아주 잘 죽었어 그냥 이런 얘기 한다거나, 아 저 사람은 저거 귀신이 뭐나 저거 안 잡아가고 뭐 이런 사람들. 그게 참 그렇게 욕먹어가면서 우리가 세상을 살 필요가 있냐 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도 여기에 나와 있는 도르가처럼 우리의 남은 인생들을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기억에 남을 정도로 그렇게 섬기고 사랑하고 나누는, 그리고 구제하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삶의 뒤안길이 정말 좋은 향기가 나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뭐 영원히 살 것도 아닌데 언제 어느 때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주님 부르셔가지고 오라 그러면은 내가 가고 난 다음에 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아, 정말 그분 얼마나 사랑이 많고 얼마나 저분이 정말 더 많은 도움을 줬는지 모르겠다고 이런 고백이 될 때 그 후손들도 정말 그 얘기를 듣고 감사가 넘칠 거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들이지, 괜히 죽고 난 다음에 아까 같이 괜히 그냥 쓸데없는 얘기 들으면은 그 하나님 앞에 은혜도 안 되고 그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었다며 이렇게까지 또 얘기 나오면은 상당히 마음이 아픈 거라는 거죠. 따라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룻다에 있는 애니아 얘기와 또 욥바에 있는 다비다라 얘기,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세 가지 오늘 말씀을 드렸어요. 그 외에 여러 가지 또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43절에도 특별히 저는 그 생각이 들어요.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이 있어 시몬이라고 하는 피장의 집에서 유하니라. 시몬이라고 하는 피장이 뭡니까? 가죽 제품 만드는 그 사람 집이에요. 근데 당시에 가죽 제품 만드는 사람이면은 그렇게 뭐 상류층 사람이 아니고 좀 꺼리는 사람, 같이 이렇게 함께 하지 못하는 불결한 사람들, 이런 사람으로 취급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베드로가 그들과 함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복음이 접해지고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이 이것이 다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가 돼서 같이 섬기고 같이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것들을 우리가 서로 나눌 수 있지만 그 중에 오늘 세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하나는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은 우리가 한 게 아니고 다 누가 했다? 하나님이 하셨다 하는 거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 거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셔서 우리가 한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그런 사람이 되지 말아야 될 뿐만 아니라 내가 힘들고 어렵다고 불평불만하고 시험 들고 여러 가지 하는 건 내 영광을 내가 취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오는 것일 수도 있다. 따라서 모든 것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
두 번째로는 여기에 나오는 중풍병자가 고침받고 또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이런 엄청난 놀라운 이적과 기적이 일어났지만 그 놀라운 기적과 이적으로 인해서 베드로가 칭찬을 받고 거기에 뭐 다른 영적 부흥이 있는 것이 아니었고 단지 예수 믿는 사람이 늘어났다 하는 거예요. 주를 믿고 주께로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역의 결과는 무엇이냐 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서든 밖에 나가서든 무엇을 하든 우리의 사역의 결과는 바로 예수 믿는 사람 한 영혼 구원하는 일들에 우리가 다 쓰임을 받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또 여제자 도르가의 삶을 우리가 이야기했는데 정말 우리가 삶의 그 마침을 다 끝나고 하나님 앞으로 가고 난 다음 무엇을 남길 것인가, 이 땅에 무엇을 남기고 우리는 갈 것인가 라고 할 때 우리는 갖고 있는 것 크든 작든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고 구제하고 도와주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막 쓰임받는, 그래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런 삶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